오늘 하나님 말씀은 요한일서 5장 11절에서 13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12절에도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그 고백도 하지 않은 사람에게는 그렇지 않다는 얘기죠. 나는 오늘 왜 확신이 없는가입니다. 우리 계속해서 지금 이제 화요일 그리고 수요일, 금요일 이렇게 편지를 하고 있는데 오늘은 왜 확신이 없는가입니다. 교회를 다니는 사람 중에는 이렇게 확신이 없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확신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요. 다시 말해서 힘이 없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힘이 있다 없다 이것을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갈 때 힘이 있으면 우리가 어떤 말을 해도 그런 것에 넘어지지 않는데 우리가 힘이 없으면, 확신이 없으면 어떤 말을 해도 그게 문제가 될 때가 있더라고요. 오늘 우리가 그 확신, 그리고 믿음, 그리고 그 힘을 위에서부터 공급받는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래서 말은 안 하지만 확신이 없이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교회가 그래서 많이 삐지고 혼란스럽고 그리고 막 이렇게 삐져서 나가고 또 분쟁도 있고 하는 이유가 확신 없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첫 번째로 구원받은 자의 생명이거든요. 구원받은 자의 생명이라는 말은 구원받았다 이 말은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까? 라고 했더니 로마서 10장 9절 10절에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주로 입으로 시인할 때에 구원받는다 라고 되어 있거든요. 우리가 쉽게 예수 그리스도 이 복음을 증거하다 보면 마지막에 이 사람에게 요청할 때가 있어요. 분명히 계시록 3장 1절에 우리가 증거하는 이 복음을 듣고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나인 줄 알고 문을 열면 내가 너에게로 들어가 너와 더불어 먹고 마시겠다 라고 하고 있거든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 다시 말해서 구원받은 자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 속에 성령이 주관하고 계시고 그 안에 주관하고 계시는 그 아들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실 때에 그 사람에게는 생명이 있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절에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 성령이 우리 안에서 성전 삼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반대가 뭐냐? 구원받지 못한 자이잖아요. 다시 말해서 반대편에, 반대에 있는 자가 뭐냐? 아담 이후로 모든 사람이 아담의 타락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이 없는 상태, 다시 말해서 생명이 없는 상태로 바뀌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그 영을 누가 주관하게 됐냐? 이 사단이 주관하게 됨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이 평안함도 또한 정신에 또한 육신에 내세와 후대에 이렇게 불신자 6가지의 상태 가운데 있는 그 생명 없는 상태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아담 하와로 인해서 그 죄로 하나님을 떠난 상태, 그것이 생명 없는 상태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원받았다라고 할 때 내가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어디서부터 구원받았냐 라고 했을 때 내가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는 세 가지 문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 말이 무슨 말이냐? 죄로 인해서, 그죠? 로마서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던 그 죄로 인해서 모든 사람이 사단에게 탁 장악된 상태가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에 너희 아비 마귀에게 났으니, 그죠? 모든 사람이요 죄로 인해서 사단에게 탁 붙잡힌 상태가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 이후로 사람들은 삶이여 지옥이라, 지옥의 그 권세에서 절대로 해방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구원받았다 이 말은 죄와 사단과 지옥의 그 권세에서, 배경에서 해방된 상태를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자에게 주신 특권이 뭐냐? 그게 바로 신분과 사단의 권세, 기도 응답의 축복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 확신, 나는 왜 확신이 없는가? 그 바로 앞에는 뭐냐? 왜 예수 그리스도 이름만을 믿어야 되는가? 라는 거잖아요. 나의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주로 영접했을 때부터, 그때부터 이제는 구원받았고 구원의 확신 속에, 기도 응답 확신 속에, 그죠? 그리고 하나님의 그 승리의 확신 속에, 그리고 인도의 확신 속에 우리를 하나님이 두셨다는 사실이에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순간 그때부터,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순간부터, 그때부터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의 축복 속으로, 구원의 확신 속으로, 인도의 확신 속으로, 승리의 확신 속으로, 기도 응답의 확신 속으로 우리를 인도하셨다는 사실이에요. 그죠? 승리의 확신 속으로 우리를 두셨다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가 나는 왜 확신이 없는가? 왜 모르겠습니까? 내가 구원받았는지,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지 또 모르기 때문에 확신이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는 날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구원받은 자에게는 성령이 내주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신다.
그리고 구원받은 자에게 축복이 특권이 뭐냐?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 사단의 권세, 결박할 수 있는 권세, 기도 응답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 확신 속에 우리의 삶이 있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 중에 확신 없는 사람들, 또 힘이 없는 사람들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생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생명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수 생명 있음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특권과 성령의 내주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오늘 하루도 확신 속에 거하는 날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